한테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거? 연회장으로 가야 돼? 초대장 줬나? 줬구나. 뾰롱.
유월님, 저희 1시간 동안 메이플 할 시간에 정독하고 계세요.
뿌뿌뿌. 유월아, 너한테 모든 게 달려있어. 스티커 500개 받잖아? 그럼 500개 더 모아서 7일치 사면 돼.
아, 너무 개.
너무 개꿀이다.
이거 버섯의 성 어디 있음?
모름. 근데 나 이거 스토리 할 때마다 너무 화나.
왜요?
너무 못생겼어.
다음 도전자.
근데 애들이 너무 오버해.
누가 못생김?
비올레타인가 뭔가.
아, 공주.
적당히 못생겨야지.
맞음, 맞음.
그리고 애들 드립도 썰렁하고.
맞음, 맞음. 헐, 저기까지 가려면 헤네시스까지 가야 돼. 심각한. 도와주러 갈게요.
어예 어예.
풀법 레벨 171 달성하셨어요.
버섯장거 100개 좀 구해줘 새끼.
갑니다. 아,
와, 짱 좋아 짱 좋아 짱 좋아. 미쳤어 미쳤어. Triple throw.
귀찮아서 안 갈래. 슈퍼님, 실버님.
네.
가기 귀찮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저는 몬스터파크 돌고 오겠습니다.
혼자 열심히 사냥하고 있겠습니다.
네. 제가 1레벨 up해서 오겠습니다.
오야, 이것도.
아,
늑대 잡자, 늑대.
작아요. 유월님 목소리가 너무 작아요.
아깝게 레벨업은 안 했구만.
아, 이거 애니메이션 보기 싫어. 보기 싫어. <laughs> 오랜만에 주니어 네이버. <laughs>
Maplesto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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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plestory. 한 시간이면은 서든 클랜전 3판입니다.
다음 도전자입니다.
진짜요? 그거밖에 못해?
한 판에 20분 많은 거 아닙니까?
근데 오늘은 사람이 적어서 그냥 재밌게 플레이할 수 있겠다.
빡세게 아님?
응?
빡세게 아님? 빡세게?
대롤 이런 게 아니라.
3대3.
그럼.
와, 저 47억에 판다는 아이템 사고 싶다.
그럼.
아, 레벨업을 했을까요? 아, 94.99%.
뭐야, 버섯 갑옷 10개? 아, 왜 이렇게 귀찮아? 내 트리플 소드가 빠졌어.
수선?
간다,
추천을 눌러줍시다. 예님 와서. 빠르게 레벨업하고 있습니다. 94%기 때문에.
간다, 럭키 세븐!
누가 보다 빠르게 남들은 딸의 색 따르게 되면 당연히 비트 위에 나갔네.
설마 요것도. 와, 이거 표창 4개, 6개씩 쓰네? 미쳤네, 이거. 스킬.
그 트리플 그거요?
네. 아, 섀도우 파트너 때문에 6개 쓰는 거구나.
네, 섀도우 파트너 때문에. 3개만 소비되지 않아요, 근데?
네?
요?
아니, 6개나 따라요.
아, 그래요? 열심히 사요. 얼마 안 해요. 1000만 있으시지 않습니까?
1비 살까요, 1비? 1비 2천만원으로 기억하거든요.
그냥 공격력 걸로 하나 뽑아요. 멋있는 걸로.
1비를 뽑아요?
원하는 거예요, 원하는 거.
일비 진짜 비싸던데, 근데? 그리고 내전도 300만원이던데?
괜히 드렸네.
왜요?
할 걸 그랬네. 아.
<laughs> 진짜 이거는 자본 아니면 진짜 못 키우겠다. 무저버리면 진짜 못 키울 것 같아. 도적은.
제가 알던 버섯공주랑은 많이 다르더라고요. 그 얼굴이 아주 그냥. 네, 같은 버섯공주 맞죠?
레벨업!
품종이 다른가?
155레벨.
품종이 다르대.
에베베베베베.
딴딴따라단딴딴. 따단딴딴. 하치님 반가워요. 뭐 할라 했지 내가? 아, 맞다. 일비가 얼마인지 몰라 했다. 일비. 와, 일비 1,500만원이야. 미쳐.
아, 실버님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그 버섯 왕국을, 네?
<gasps> 내전 500만원 됐어요.
돌려주세요.
네? <laughs> 안 돼요.
여보세요.
1,000만 EP 좀 봅시다. 1,000만 원 좀 봅시다.
여보세요?
안 돼, 절대 안 줄 거예요.
네?
서버 왜 닫았어?
제가 챙겼어요.
우리 마크만 5시간 했어요.
실버님, 제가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 안 깨셨어요?
네.
그럼 사냥하셨어요? 이거 안 깨고?
네.
지금 뭐 하고 있는데?
메이플이요. 도와드리러 갑니다. 시르버르님.
오, 시르버러.
시르버르.
괜찮은 어감이구만. 뭐야, 퀘스트, 아, 안 받았구나. 장미꽃, 비올레타의 정원 2. 비올레타의 정원?
사냥이 너무 빠르시네.
길 안내를 시작합니다.
장미 얻어오라는 거 아님?
네, 맞아요, 맞아요.
점프맵 해야 돼, 점프맵.
근데 레드섭 진짜 시가가 엄청 높다. 분명 나 처음 시작할 때 이거 뇌비 검색해봤었는데, 그때, 아, 내전. 그때 300이었다, 지금 500이었다가. 일비 사고 싶다. 돈 이거 뭐, 메이플 돈 버는 방법 없어요?
작품 돌아요, 작품.
작품이요?
작품 돌면 그 포션 나오잖아요, 포션. 포션 팔아요. 100만원씩 나와요.
그럼 작품 돌러 갈래요?
님 이지 작품밖에 안 되잖아요.
아, 노멀 작품 이상 돌아야 돼?
그래야 많이 주잖아요.
아,
아, 근데 저 두 판 다 돈.
어,
버섯 전구 10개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우와. 후. 와, 진짜 점프면 너무 싫어, 진짜. 와, 나 이거 하면서 머리 터질 것.
실버님 잡으러 갑니다.
자, 세토마워 갈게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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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그래서 저희 컴 일요일에 하는 겁니까? 안 되면
안 되면 생각을 해봐야죠.
이렇게 안 나옵니까? 아, 다 먹었구나 이미.
도망가지 마, 제발 도망가지 마, 이 새끼야.
지금 캡 버렸고.
아, haste가 적용이 안 된다니 너무 슬프다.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재밌는 거 하시네, 재밌는 거.
너무 재밌어요, 이거 진짜. 어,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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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뭐야, 미안해.
잘하신다, 잘하신다.
미안해.
떨어져, 떨어져라.
후, 알랄랄랄랄랄랄랄랄 알랄랄랄 아!
이제 떨어지시면 됩니다. 떨어지시면. 아,
알랄랄 룰루, 룰루. 뭐, 저기 안 되잖아. 잘못 만들었네, 제작자분. 네칸 점프를 만들어 놓으면 어떡해. 오야, 완전 이득 봤어, 완전 이득 봤어.
그렇게 이용을 하는 겁니다.
어씨, 어씨,
이제 버섯 가보 먹으면
어씨, 으쌰. 아, 너무 무리했어.
10마리 잡으니까 0.01% 오르는데요.
메이플 무슨 섭?
레드.
레드 서버.
나도 할까?
해요.
다들 몇 렙?
나 61.
실버님 61렙, 저는 155레벨.
61렙이면 하루만 빡세게 하면 돼.
나 재미
맞아, 실버 형 그 조합하는 거 다 해봤어?
안함.
그러니까, 아, 네가 말한 그 조합이 무슨 조합이야?
그 기본 아이템 조합.
야, 기본 아우텐 조합은 당연히 되지.
아니 그 말고 RPG 아이템으로 나와. 자, 조합하면.
뭔 소리야?
화살을 만들면 화살이 안 나오고 RPG 아이템이 나온다고.
RPG 아이템이 뭔데?
우리가 만든 거 임의적으로 그 만든 거 있잖아.
저희가
아, 뭔지 알,
그러니까 화살이란 이름이 안 나오고 이름이랑 다 바뀌어서 나온다고.
아, 이름도 바뀌어서 나와?
아이템 자체가 새로운 아이템이.
아,
texture pack 입힌 그러니까 비빔밥을 조합을 맞추면은 비빔밥이라는 그 texture pack 맞춰져 있는 아이템이 나온다고 완전한.
그러니까 화살이 아니라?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섯 개 조합하면 그거거든요.
5개 조합해서, 아니, 5개 조합해서 만드는 아이템을 tech pack 넣었어요?
아직 안 넣었어. 네가 CD로 한다며.
그러니까 CD 그가 만들면은 내가 그걸로 그냥 할게. CD 만든 걸로.
아, 알았어, 알았어.
다음 참가자를 소개합니다.
아, 실버님 너무 빠르게 도면 안 돼요. 이제 장미 잡으러 간답니까? 가면 좀
장미? 버스상공하고 있어?
너이 새끼 오글거려 뒤질 것 같아, 새끼.
아, 다음 참.
왁구 왁구.
네. 와. 아, 초상화 사진도 진짜 짜증나.
그 수상수생은 귀찮잖아.
그러니까 너무 귀찮아.
하기가.
뭐해, 핸드폰 떨구지 마. 왜 핸드폰 떨구지 마. 핸드폰. 찰칵.
경험치 2배네. 지금 버닝 없지?
응, 그래서 좀 힘듦.
월드리프 있어?
월드리프가 뭐야?
그 캐릭터 딴 월드로 옮기는 거.
회장님 있어요?
예?
캐릭터
월드리프 있어요?
없습니다.
딴 월드로 못 옮기죠?
없습니다. 없습니다.
옮길 수 있으면 160짜리인가 그거 나이트워커 가져오려면.
회장님, 저 파워 엘릭서 사줘요.
몇 개요? 몇 개요? 몇 개요?
500개요.
회장님 저 파프니르 세트 사주세요.
250만 원 주세요.
제가 살게요.
뭐야,
250만 원만 주면은 엘릭스 사드리고 파프니르 세트 사드릴 테니까 400만 원짜리 사드릴 테니까 그 10배로 4,900만 원만 주세요.
샹?
<laughs> 이거, 배달비인가요? 10배는?
네.
아, 이거 안 되겠네.
아, 연회장.
신용도가 없어, 신용도가.
아, 맞아. 그 사기가 일어날 수도 있어요.
<laughs>
김치.
설마 회장님이 사기를 치겠어. 설마가 사람 잡긴 하는데.
후불로 안 돼요, 후불로?
안 돼요, 안 돼요.
요즘 후불 시대인데?
시대를 따라가면 안 되죠.
파월렉스 그거, 보스 몇 번 잡으면 나오는 거 아닌가?
그건 다른 거임. 아닌가?
진짜 파워 엘릭스 얼마지?
엄청 싸.
개당 5,000원.
에?
예?
저기요, 어디서 약을 팔어. <laughs>
맞을걸요?
개당 2,600원인데요?
개당 5,000원. 개당 5,000원이라뇨.
아, 그래요?
에, 난 이거 사야지, 그러면 2,600원짜리.
다른 걸로 착각?
개당 5,000원이면 누가 삽니까?
100.
왜요? 한 100억짜리 있는 사람이 살 수도 있죠.
돈 낭비?
실버님, 저 방금 장미 깼습니다.
뭐야. 축하합니다.
지금 잡으러 갑니다.
뭐야? 경매장에서 샀는데 안 들어왔어요.
그 물품 그거 받아야 돼요. 반환해야 됨. 다시 경매장 들어가서.
아, 완료. 물품 수령.
어리바리 가시네.
그럴 수도 있는 거죠.
네, 비싼 뇌전 드렸,
원래 실버형이 어리바리하잖아. 실버형 못 키우는데.
나이트로드.
제가 1,000원어치 드리지 않았습니까?
로드?
했는데, 애들.
모험가 도적 말하는 거예요? 모험가 도적?
어, 맞아, 맞아.
아. 시그너스 도적 키우지.
예, 이거 별로임. 자본 이상.
시그너스 도적이 더 별로야. 그래서 내가 이거 키운 거야.
요즘 나이트로드가 핫함.
왜 그랬을까요? 참기름이 고소해서, 개새끼.
재밌지 않...
아몬드가 죽으면 뭐게요?
다음 말에 이은 순간 형을 때릴 거야.
야.
빠르게 깨시는 거 아닙니까?
진짜 되게 경매장도 가고 하면서 천천히 깨고 있는 건데.
<laughs>
지금 사진 찍고 있습니다. 사진 어디 있어요?
사진 하나 연회장에 있어요.
제일 첫 번째 맵에 하나, 그 다음에 두 번째 맵에 하나, 그 다음에 세 번째 맵에 하나.
오케이.
이제 이거 100마리 잡는 거 회장님이랑 같이 해야겠다.
자, 하이퍼 스킬 찍었습니다. 하이퍼 스킬.
나 상자 모으고 있어야지, 상자. 얘 레벨이 몇 렙이야? 레벨 좀 보자, 레벨 좀. 60? 60이면 상자 나오죠?
나오죠. 제가 때리면 안 나오죠.
네?
<laughs>
제가 때리면 안 나오죠.
아, 나도 왜 안 나오는 것 같지?
몇 섭? 아니, 몇 채야, 몇 채?
나는 5채.
채널, 이거 채널 몇이에요?
5채, 5채.
채?
지금 뭐 1퍼도 뭐?
상자 왜 안 나오지?
스카이프 사운드가 좀 작지? 스카이프 소리 났군요.
보물 주세요.